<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세원선인장입니다. 제가 이거 2023년 2월 3일 날에 그 독일에서 씨앗을 구매한 거거든요. 이게 이제 왔어요. 이게 요즘에는 뭐 마약 그런 것 때문에 세관에서 이 검역을 엄청 좀 꼼꼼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서류도 많고 되게 복잡해요. 그 옛날에는 좀 간단하게 왔는데 요즘에는 하나하나 다 검사를 다 하더라고요. 그 세관에서 통과를 하더라도 또 뭐 그 이거 검역만 이걸 전문적으로 하는 또 뭐 그런 회사 같은 데서 또 그걸 또 받아야 되고 뭐 서류가 엄청 많아요. 아무튼 되게 복잡한데 그런 거는 다 제가 생략하고 제가 개봉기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게 다 뜯겨서 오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다 검사 다 해요. 씨 같은 경우 이거 그 세관에서 <clears throat> 다 뜯어보고 다 검사 다 하거든요. 무슨 병충해 그런 검사까지 다 해요. 이게 안 뜯어지네. 그래서 이것도 원래 이렇게 안 오거든요. 옛날에는 저 독일에서 그대로 올 때는 이렇게 온 게 아니고 이 비닐은 이제 세관에서 이게 다 보세요. 이거 다 세관에서 다 검사 다 해서 이런 겁니다. 다 통과된 것만 이렇게 번호 매겨서 이렇게 오거든요. 보시면 다 번호 다 있죠. 그쪽에서 한 게 아니고 이것만 이 안에 있는 봉투 말고 이 안에 있는 것만 그 독일에서 가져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다 검사를 다 해서 번호를 매겨서 통과 안 된 거는 하나 있어요. 그 페로카투스 쪽인데 뭐더라? 레콘테이라고 아칸소데스 종류인데 그거는 통과 못해서 반품됐거든요. 그 나머지 제가 21종 시켰는데 20종은 다 왔어요. 보면 다 번호 다 있죠. 이거는 미야노비치. 자, 이거는 미야노비치. 이것도 미야노비치 아시죠? 금든 거 요새 그런 거 유행이잖아요. 이거는 금든 게 아니고 오리지널 미야노비치거든요. 100개인데 보이십니까? 보여드릴까요?
이 짐노칼리시움 속들이 씨앗이 되게 작아요. 엄청 작습니다. 눈이 보면은 눈이 아플 정도로 작거든요. 꺼내볼게요. 몇 개만 꺼내볼게요. 이 세 개, 세 알이거든요. 이게 지금 100개냐? 100개거든요. 100개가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요거. 이게 짐노칼리시움 속들이 다 작아서 좀 보면은 좀 잘 안 보이죠? 이게 잘 이게 잃어버립니다. 너무 작아서. 이것도 미야노비치, 제가 이거 미야노비치도 종류가 많더라고요. 미야노비치 이게 종류가 많습니다. 이게 자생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생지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고 종자에 따라서 약간 뒤에 뭐 붙거든요. 이게 이거는 다 미야노비치로만 나왔네요. 내가 여러 종류 샀는데 구분이 안 됐네. 이거는 이게 원래 미야노비치 해갖고 또 뭐 붙거든요. 뭐 아르헨티나, 예를 들면 아르헨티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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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페루 뭐 이렇게 붙거든요. 이거는 미야노비치로만 나왔네요. 이건 금든 거 아니고 일반 미야노비치. 이거 저희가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짐노 속들이, 짐노칼리시움 속들이 되게 씨앗이 작습니다. 이런 거를 보고 이렇게 하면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거 씨앗부터 보고 발화시켜서 키우다 보면 제가 이 선인장에 대해서 뭐 이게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 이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게 다 변수도 많고 이 씨앗에서 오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이건 에시노카투스, 이거는 금호속 아시죠? 변경, 암 뭐 이런 거 있죠. 춘내, 금호 이런 선인장들 속이거든요. 이게 잠깐만요. 이게 대롱간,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이게 대롱간 그 종류거든요. 이것도 이건 10개씩, 10개네. 10개, 10개 들었죠. 10개 맞죠? 5개. 에시노카투스 속들이 좀 씨앗이 좀 크죠. 요런 애들 비하면 좀 크죠. 두 배 정도, 두세 배 정도 크네요. 금목과 이런 거. 대롱간 이것도 발화 진짜 잘 안 되거든요. 제가 옛날에 맨날 했었는데 초반에 좀 나오다가 안 나오더라고요. 좀 샀어요.
그거 투구 종류인데, 투구 종류들이, 투구는 씨앗 많이 보셨죠? 이거는 씨앗이 좀 큽니다. 보세요. 이거 다 밀봉돼 있어 갖고 다 뜯어야 돼요. 이거는 좀 크거든요. 씨앗이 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지? 이렇게 보면 보이죠? 씨앗이 좀 큰 편입니다. 보통 씨앗이 좀 큰 게 발화가 좀 잘 돼요. 보통 그렇습니다. 아니, 잘 되는 건 또 잘 되는데 보통 씨앗이 큰 게 잘 되는 편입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열자옥이거든요. 이거는 열자옥 씨가 아까 에시노카토스 그거랑 좀 비슷하죠. 이거 다 밀봉돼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페루카토스고 이렇게 1000개. 이건 이 호두 종류인데 아칸소데스 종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칸소데스 호두 있잖아요. 호두도 보면 모양이 다르죠. 많죠, 종류가. 아칸소데스 그런 애들을 아칸소데스라 하거든요. 아칸소데스에서 요 보이죠? 아칸소데스에서 요소 뒤에 뭐 붙어요. 제가 항상 뭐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류가 많다고. 걔네들도 그 호두가 한 종류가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자생지 뭐 이스트 웨스트 뭐 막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 서쪽 자생지가 약간 서쪽 지역이냐 북쪽이 동쪽이냐 뭐 이렇게 나누더라고요. 그래서 또 좀 차이가 좀 있어요. 이렇게 보면 호두도 보면 종류 엄청 많잖아요. 그런 애들이 아칸소데스라 보시면 돼요. 그냥 아칸소데스 종류를 그냥 호두로 그냥 그래 생긴 걸 호두라 보시면 돼요. 뭐 종류가 많습니다. 이거는 좀 짐노칼리시움 속이네. 섞여 있구나. 다 1000개씩. 이게 1000개잖아요. 1000 적혀 있잖아요. 이 짐노칼리시움 속이거든요. 1000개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그래서 그 짐노속 저희가 씨앗을 받아보면 씨방은 한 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씨앗이 되게 많습니다, 안에. 그래서 그런 것들은 씨앗이 조금 싼 편이에요. 좀 이게 많이 나오는 거, 이게 조금 몇 알씩 있는 것도 있고요. 이게 한 네다섯 알씩 있는 것도 있고, 이게 짐노칼로시움 속들은 씨방은 이렇게 좀 작아도 요 정도 되는데 그 안에 이게 씨앗이 잘게 많이 있거든요. 그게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혹시나 이거 뭐 발화시키는 분들 아시라고. 이 코피아포아 속이거든요. 이건 믹청 보이죠? 믹청이라 돼 있죠. 믹스거든요, 이게.
코피아포아 이거 믹스 된 거. 믹스는 뭐냐면 얘네들이 하나하나 그냥 구분하기 귀찮잖아요. 그냥 한꺼번에 모아갖고 코피아 속만 모아서 이렇게 믹스로 해서 만든 거예요. 여기는 미아노비치 아까 말씀드렸죠. 미아노비치가 이게 아까 미아노비치는 그냥 미아노비치였잖아요. 이게 씨앗이 색깔이 갈색이네요. 약간 미아노비치는 이게 검은색이 아니고 갈색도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요. 미아노비치 잘 안 보이네. 미아노비치 뭐 이렇게 V에서 뭐 이렇게 뭐 적혀 있죠. 여기서 이게 한 종류에서 조금 나눠지거든요. 맞죠? 그 우리 사람 이름으로 치면 짐노갈리시움은 성이고 미아노비치는 이름이거든요. 이게 요소 나눠지는 거는 그 사람 예를 들면 사람으로 치면은 뭐 무슨 파 무슨 파 있잖아요. 뭐 어디에 몇 대손 뭐 이렇게 그런 것처럼 이렇게 나눠지는 게 마지막에 붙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서 또 좀 차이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제가 왜 이런 가르쳐 드리냐면 나중에 뭐 시살 일이 있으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속 짐노갈리시움 속을 찾아서 이게 미세하게 이름을 또 찾는 거예요. 그래서 사시면 돼요. 요거는 세부적인 거고요. 요거는 맨 마지막에 붙는 거는 이 정도만 알아도 씨 사는 건 문제 없습니다. 이거는 터비니 카푸스 아론소이 많이 찾으시죠? 아론소이 씨앗이 좀 작은 편입니다. 이거는 이게 1000개거든요. 아론소이 이것도 인기 많아서 이런 거 좀 발화가 잘 안됩니다. 이게 좀 씨앗 작죠? 또 뭐 있냐? 이게 속, 제가 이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속마다 이게 차이가 좀 있다고. 조금씩 씨앗도 차이 좀 있지요. 예, 많이 하다 보면 예, 100개씩 나왔네요. 이거는 샌딜론, 이거는 오백진옥 그 속이거든요. 이것도 씨앗이 좀 비싸요. 이게 100개씩 이렇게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100개 저기 보이죠? 이런 게 좀 씨앗이 비쌉니다. 이건 아론소이. 산딜론 오백진옥 극관대 에리오시키 속이거든요. 이런 게 좀 씨가 좀 비쌉니다. 그래서 100개예요. 제가 이 100개를 씨앗을 파종하잖아요. 근데 이거 외국에서 왔잖아요. 이게 제가 이 출처를 잘 모른단 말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발화율이 어떤지는 잘 몰라요. 어떤 거는 잘 나오는 거 있고 어떤 거는 거의 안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제가 감안하고 해야 돼요. 외국에서 산 거는. 제일 좋은 거는 직접 받는 게 제일 좋죠. 이건 뭐 외국에서 사니까 비싸니까 직접 받는 게 제일 좋죠. <clears throat> 이것도 아론소이란다. 잠깐만. 산딜럼. 이게가 얘네들이 100개씩 파는 것도 있고, 저는 1000개거든요. 1000개를 사니까 100개를 10개 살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떤 거 10개씩 파는 것도 있어요. 그런 거는 씨가 되게 비싸요. 이 홈페이지거든요. 잘 안 나와. 이 독일시, 이거 뭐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아, 이거는 변경 그건데, 변경이네. 이것도 씨가 페루카투스하고는 좀 비슷하죠. 이게 발화율은 직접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외국에서 하는 거는 저희같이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만 하지, 이게 발화율이 좋은 건 아닙니다. 이게 1000개 샀다 해서 다 1000개, 다음에 1000개 나오겠지 아닙니다. 한 20, 30%만 나와도 잘 나오는 거예요. 뭐 잘 나오는 건 또 많이 나오는 것도 있긴 있는데 보통 평균적으로 20, 30% 보면 돼요. 만약에 뭐 10만 개 샀다, 이렇게 1000개씩 한 2, 4, 지금 몇 개 샀노? 거의 2만 개 샀거든요. 2만 개 샀으면 그래서 한 20%면 10%에 2만 개, 1000, 2000개, 4000개, 4000개 나오면 많이 나오는 거죠. 4,000개, 6,000개 이런 게 나오면 20, 30%니까. 이거는 이게 무자금모, 아, 이게 잘 안 나오네. 이 무자금모 씨, 무자금모 금모가 저희도 있긴 있는데 이게 꽃이 피려면 연수가 너무 오래돼야 되니까 이거 샀거든요, 저희가. 1000개. 이게 십몇만 원치입니다. 이게 뭐 통관비 뭐 다 포함하면 더 비싸지겠죠. 십몇만 원 했으니까 15만원 그 정도 치겠네요. 이게 비쌉니다. 이게 1000개씩 하는 게, 이게 저희가 이거 다 이때까지 산 거 다 여기에서 이렇게 다 일일이 이렇게 샀는데 요즘에는 너무 검역이 좀 그 하니까 힘드네요. 진짜 씨 사는 것도 힘들어요.
저도 막 여러분들께 많이 좋은 거 많이 해주고 싶은데, 팔고 싶은데 요새 마약 그런 것 때문에 힘듭니다 진짜. 요거는 씨가 좀 작네. 보이시죠? 스트롬보 카투스. 좀 씨가 작습니다. 이거는 요게 또 포장을 또 해놨네. 이거는 재관 인기 많죠? 제가 인기 많아서 좀 더 샀거든요, 1000개. 이것도 씨가 엄청 비쌉니다. 이것도 20만원 지나돼요. 1000개가 이게 발화율이 좋아야 할 건데, 이걸 다 2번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다 뜯어서 이걸 씨앗을 해놓고 현미경 이런 걸로 다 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병충해 그런 관련된 거 있죠. 이게 만약에 그 씨앗의 껍데기 안에 또 마약도 숨길 수 있잖아요. 또 그런 거 다 본다 하더라고요. 몇 개 이렇게 해갖고 막 파쇄해보고 막 다 하긴 한다더라고요. 아무튼 엄청 꼼꼼하게 한다더라고요. 이거 그 다 그러니까 다 검사 다 하고 온 거라서 안에 다 뜯었을 거예요. 다행히 그래도 어떤 분들은 이거 뭐 잃어버린 분도 있고, 뭐 씨앗이 생각보다 적은 것도 있고, 만약 하다가 이게 실험 이렇게 뭐 테스트 하잖아요. 그래서 뭐 몇 개씩 잃어버린 것도 있고 이렇게 한다던데 저희는 잘 왔네요. 전체적으로 보면 잘 왔어요. 한 개 단품 난 거 말고는 잘 왔어요. 요즘에 진짜 마약 때문에 진짜 엄한 사람들만 진짜 피해 많이 봅니다. 식물 키우신 분들이 제일 피해 크죠.
지금 봄이 3월 지금 초거든요. 제일 이때 준비해서 한 3월 중순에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 봄에 하는 게 뭐든지 제일 좋거든요. 식물은 봄에 하는 게 확률적으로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뭐 분갈이나 뭐 발화시키는 거나 보면 뭐든지 딱 기다렸다가 봄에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도 뭐 막 그냥 급하게 막 하시지 마시고 막 그냥 그대로 하시다가 봄에 딱 기다렸다가 한꺼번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요거 발화시켜서 또 특이한 거 뭐 이런 거 보면 하다 보면 철화도 나오고 하거든요. 뭐 한 번씩 금도 나오고 해요. 종자 같은 거 좋은 거 나올 거예요. 이런 거 제가 잘 키워서 또 판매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